예, 아침 달리기 묵상. 오늘은 로마서 6장 19절에 의의 무기로 드려라 입니다. 예, 저의 삶을 주님께서 쓰시는 의의 무기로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의의 무기로 드려서 12명의 제자를 삼고 144명의 또 그 12명이 12명을 일으키는 그 비전에 쓰여지기를 사모합니다. 저기 보이는 저 다리가 청석교라는 다리입니다. 이마트 뒤쪽에서 건널 수 있는 다리가 되겠습니다. 저 다리 밑에 잉어들이 사람들이 던져주는 먹이를 먹으려고 모여듭니다. 잉어들이 많이 저 안에 있겠죠. 드디어 강물 속에 잉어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저 잉어들이 먹이를 주면 모여듭니다. 할렐루야. 가끔 물을 내려다보면서 고기들을 구경하는 적이 있는데요. 또 먹이를 먹으려고 모인 그 숫자를 세어봅니다. 어느 날 사람들이 먹이를 주는 그곳 저쪽 너머, 예, 송사리떼가 따뜻한 햇살을 쬐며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저의 것으로 시각화했습니다. 바로 저곳이 학생들이 자전거 타고 노는 곳입니다. 이번 주에도 많은 학생들이 햄버거 데이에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햄버거를 먹으면서 그들과 친밀감을 쌓고 또 그들의 삶을 듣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되기를 사모합니다. 저의 삶을, 저의 영혼을, 육체의 기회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